존경하는 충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 두 번째로 학력 부분에 대한 저희 교육정책을 충북도민과 교육가족 여러분께 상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충북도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우리 충북교육에서 가장 필요한 교육은 탁월성 교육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두가 BTS가 되는 으뜸 충북교육을 모토로 하여 학력 저하로 땅에 떨어진 아이들의 자존감을 회복하고 교권 추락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 헌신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이 사명감을 갖고 소신 있게 교육활동을 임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습니다. 충북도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우리 충북교육 이대로 방치돼서는 안 됩니다. 잘못을 했으면 회초리를 들어 꾸짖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엇을 잘못했는지 생각조차 하지 못합니다. 도민과 교육가족 여러분이 회초리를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무엇을 얼마나 잘못했는지 분명히 알려주세요. 그래야만 우리 충북교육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은 특정인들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교육은 나의 미래이고 우리의 미래이고 우리 충북의 미래이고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 그러기에 한치의 소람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충북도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충북교육을 제대로 하기 위해선 교육감을 잘 뽑아야 합니다. 누가 우리 충북교육을 이끄는 것이 충북교육을 살릴 것인지 꼼꼼히 봐주세요. 내세우는 화려한 경력만 보시거나 현란한 말솜씨만 보지 마십시오. 화려한 경력이나 현란한 말솜씨만으로는 교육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김병우 교육감이 우리 세 명의 후보는 역량이 부족해서 미덥지 않아 교육감을 넘겨줄 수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진정 교육감을 할 사람은 본인 하나뿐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저는 교육감의 자질로 교육철학, 인품, 그리고 명예나 권력욕이 아닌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소통 능력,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진정 이러한 자질을 본인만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충북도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과연 어떤 후보가 교육감으로서의 품성과 자질을 지니고 있는지 제대로 검토해 주세요. 그래야만 우리 충북교육 제대로 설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꿈꾸며 오늘을 열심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 모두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저 김진균 따뜻한 마음으로 아이들이 눈높이에서 아이들과 학부모, 선생님과 언제든 누가든 소통하겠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 김진균 투박하지만 지금까지 성실히 살아왔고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했습니다. 보통 교육은 지식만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열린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저 김진균 33년 동안 학교 현장에서 많은 경험을 하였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누구보다 우리 충북교육을 세계에 우뚝 서는 으뜸 충북교육으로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우리 충북교육 바꿔봅시다. 도민 여러분과 교육가족 여러분이 함께해 주신다면 저희 모든 열정을 바쳐 충북교육 제대로 반드시 바꿔놓겠습니다. 훌륭하신 인품을 가지신 김병우 교육감이 망쳐놓은 학력저하 문제를 저 김진균이 반드시 탁월성 교육을 통해 세계 으뜸 충북교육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충북교육을 바꾸기 위한 저희 학력 분야 교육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교육발전심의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발전을 저해하거나 교육발전에 도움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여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둘째, 진단평가를 실시하겠습니다. 진단평가는 아이들이 학력 수준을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진단이 선행되지 못하면 맞춤형 교육도 불가능합니다. 또 학부모님께 아이들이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자유학년제 기간에도 어떤 형태로든 평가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셋째, 학생 활동 중심 수업을 강조하지 않겠습니다. 수업 방법은 전문가인 교사에게 맡겨두겠습니다. 교육은 교사와 학생의 상호작용의 결과입니다. 아무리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려고 해도 알을 같이 쪼아줄 어미닭이 없으면 병아리는 알 속에서 죽게 됩니다. 넷째, 중학교 고교 배정을 성적에 따라 4단계로 강제 배정하는 방식을 폐지하겠습니다. 학력 분야에서 탁월성을 보이는 아이들이 원하는 학교를 진학하지 못해 타시도로 이탈하는 현상도 발생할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희망하는 학교로 진학하기 위해 일부러 시험을 잘못 보는 학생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폐단이 드러나고 있는 이런 제도 반드시 재검토하겠습니다. 다섯째, 교원 잡무 제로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을 잡무로부터 해방시켜 수업과 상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이 수업에 전념할 충분한 시간을 드려야 합니다. 그래야만 아이들의 학업 역량도 최대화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 기초학력 미달률 제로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기존의 행복지원센터를 기초학력지원센터로 전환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초학력 전담 교사제를 실시하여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적극적으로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아웃 개별화 교육도 실시하겠습니다. 일곱째, 읽고 쓰기 교육을 강화하겠습니다. 교육은 콘텐츠의 양에 의해 결정됩니다. 콘텐츠는 독서와 글쓰기 교육을 통해 풍부해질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독서와 글쓰기라는 기본에 충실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탄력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여덟째, 사교육비 절감을 위해 공교육의 활동 역량을 최대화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사교육으로 허리가 휘고 있습니다. 공교육 강화를 통해 다양한 방과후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겠습니다. 그래서 강제가 아니라 학생 스스로가 배우고 싶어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겠습니다. 충북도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제가 이렇게 교육정책을 도민과 교육가족 여러분께 상세히 말씀드리는 것은 정책을 보고 누가 가장 적임자인지를 가려달라는 의미에서입니다. 정책을 충분히 검토하시고 판단해 주세요. 학교 현장은 머리로 이해하거나 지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아주 좋은 정책이라고 내놓은 고교 학점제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한 후보님은 아직도 좋은 제도라고 찬성하고 있고, 한 후보님은 적극 찬성의 입장을 견지하다 갑자기 전면 재검토라고 입장을 바꾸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한다고 보십니까? 바로 현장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교육감은 현장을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교 학점제는 절대로 아이들을 위해 도입되어서는 안 되는 제도라는 것이 저희 일관된 입장입니다. 충북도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아이들을 위한다면, 선생님을 위한다면 저 김진균입니다. 제가 우리 충북교육 반드시 바로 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